시간은 우리 손발톱 무좀에 대해서 한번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떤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손바닥이나 발바닥 피부에 있는 무좀 같은 경우는 사실 바르는 약만으로도 치료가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손발톱 무좀으로 발전하게 되면은 바르는 약만으로는 완치가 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손발톱에 바르는 매니큐어 형태의 바른 약들이 나와 있고 또 최근에는 기존보다 더 효과 좋은 약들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사실상 아주 극초기 단계를 제외하고는 바른 약을 아무리 오래 바른다고 해서 완치까지 되는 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손발톱 무좀의 경우에는 먹는 무좀약을 몇 달간 복용해야만 했는데요. 짧게 복용하는 경우도 한 삼 개월, 어떤 경우는 일 년 넘게 복용해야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물론 이 먹는 무좀약들이 간독성 때문에 꺼려지는 그런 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쓰는 대부분의 먹는 무좀약들은 훨씬 안전하고 간독성도 예전 약만큼 그렇게 걱정할 수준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약이든 간에 이렇게 몇 장기간 복용을 하다 보면은 몸에 부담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거는 사실이고요. 그래서 먹는 무좀약을 장기간 복용하는 거에 대한 거부감 가지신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최신에 어떤 방법들이 나오고 있는지.
아, 그래서 무좀약을 먹지 않고도 손발톱 무좀을 치료하기 위한 방법으로 개발된 게 손발톱 무좀 레이저가 나왔죠.
자, 그러면 사람들이 되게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치료 기간이라든지 뭐 총 횟수를 어느 정도 잡고 들어가시는지요?
손발톱 무좀 레이저가 먹는 약에 비해서 효과가 월등히 더 좋은 것은 아닙니다. 레이저 역시 먹는 약 정도의 치료 기간이 필요합니다. 레이저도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비열성 레이저는 이제 열을 가하지 않고 파장의 특성을 이용해서 무좀의 곰팡이균을 살균하는 작용을 가진 레이저를 비열성 레이저라고 하고요. 오니코 레이저 같은 비가열성 레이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거가 권장되는 치료 스케줄이고, 레이저에서 발생하는 열을 이용해서 곰팡이균을 살균하고 억제하는 그런 치료를 가열성 손발톱 무좀 레이저라고 하는데, 가열성 레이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주에 한 번 정도 치료하는 거가 일반적인 스케줄입니다.
뭐 통증이나 이런 건 전혀 없나요?
비열성 레이저, 오니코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그냥 약 십오 분 정도 시술 부위 발톱을 빗을 조이고 어, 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 열감이라든지 통증은 전혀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열성 레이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열이 발생하니까 하는 도중에 살짝 깜짝 놀라는 그런 느낌 정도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 다 참을 만한 정도 있고, 하시고 나서 크게 표시가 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은 없습니다. 그 비용에 대한 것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손발톱 무좀 레이저는 아직까지는 건강보험공단 통해서 받는 이 의료보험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먹는 약 드시는 거에 비해서는 치료 비용이 좀 더 많이 발생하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요새는 실손 건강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이 발톱 무좀 레이저 치료가 실비 보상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발톱무좀 레이저 치료 자체가 먹는 약을 드실 수 없는 분을 치료하기 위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먹는 약을 드실 수 있는 분은 굳이 발톱무좀 레이저 치료를 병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무좀 좀 있으면 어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꼭 치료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살짝 변색만 있는 경우는 일상생활에 큰 지장은 없을 수도 있겠죠. 근데 치료 안 하고 방치를 하면은 발톱이 많이 두꺼워지고 울퉁불퉁해지면은 보기만 안 좋을 뿐만 아니라 활동하는 데까지 지장을 줄 수가 있고요. 발톱이 두꺼워지고 변형이 되면은 휘어지면서 발톱의 측면으로 발톱이 파고드는 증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수술이나 항생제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손발톱 무좀은 초기에 치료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발무좀 같은 경우 심하게 되면 갈라지면서 이 차적인 이제 봉와직염 같은 감염에 상당히 좀 취약하게 될 수가 있을 것 같고, 특히 이제 당뇨가 계신 분들 같은 경우, 고령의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잘못하면 괴사에 빠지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좀 적극적인 치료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리라 제가 생각이 듭니다.
콜레스테롤 낮추는 고지혈증 치료하는 약을 복용하시는 경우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약을 복용하시는 경우, 먹는 무좀약 같은 경우 약물 상호작용에 의해서 부작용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먹는 무좀약을 드실 수 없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발톱 무좀 레이저 같은 경우는 그런 분들에게 꼭 필요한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술 직후에 음주 흡연 같은 건 크게 상관은 없겠죠?
그렇습니다. 예, 음주 흡연을 권장드리지는 않고요. 네. 일상생활에 제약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연적으로 좋아지기도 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신 분이 있어요. 그런가요?
저절로 무좀이 완치가 된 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피부 무좀 같은 경우 여름 되면 좀 심해졌다가 겨울 되면 저절로 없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대개는 치료 안 하면 내년 여름에 또 나오거든요. 그거는 사실 치료가 된 게 아니라 비활동성이 돼서 잠복을 해서 없어진 것처럼 보일 뿐이지 계속 재발을 할 거고요. 손발톱 무좀 같은 경우는 여름이나 겨울이나 비슷한 상태이고 방치하면 점점 더 심해지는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무좀 얘기가 나오면 꼭 나오는 얘기가 있어요. 목초액, 빙초산, 뭐 이런 민간요법들이 있단 말이죠.
네.
아, 이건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보면은 그런 거 하다가 발바닥에 화상 입어서 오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 이게 발톱 무좀은 이런 방법으로 치료되긴 되게 어렵고요, 당연히. 왜냐하면 이제 발톱이 두꺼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녹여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잘못하면 발톱 빠져서 큰 문제 생길 수 있어요. 이게 조심하셔야 되고, 손에 목초액이나 이런 것들 피부를 한꺼풀 살짝 벗겨내는 그런 치료라서 잘못해서 강도를 조금 잘못 조절하게 되면은 화상을 입어가지고 심한 경우 정말 이제 입원 치료까지 하셔야 되는 경우들이 계시니까 요새는 좋은 무좀약들 많이 나와 있거든요. 굳이 그런 치료 방법들은 선호를 하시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손발톱 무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움의 시작 리더스 피부과 압구정점 윤성주 원장.
다음의 시작, 리더스 피부과 판교점 김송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